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Hi tripleS! 안녕하세요, tripleS입니다.
여러분들 저희가 몇 명, 원래 완전체가 몇 명인지 아세요?
헐.
와, 좀 감동인데 다들 알고 계시는구나. 저희가 또 운이 좋게 저희 8명만 강릉 원주대에 왔는데, 와, 지금 저희 사실 오늘 이렇게 추운 날 무대하는 게 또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오늘부터 확실히 추워졌더라고요. 춥죠, 여러분? <laughs> 안 추워요?
네.
더워요? 우리 앞으로 더 열내봅시다. 좋아요.
네, 저희가 첫 번째로 보여드린 곡은 Girls Capitalism이라는 곡인데요. 저희가 이제 두 개의 무대를 연속으로 보여드릴 거거든요. <laughs> Invisible하고
Non Scale.
Non-Scale이라는 곡인데요. <laughs> 여러분 끝까지 잘 여러분 끝까지 잘 즐겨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럼 이 두세 번째 노래 시작하기 전에 함성 들어보고 시작할게요. 함성 질러!
와우.
잘한다! 다음 곡 갈게요.
Let's go!
Go!